세계적으로 자국 내 자원에 대한 중요성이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길어지면서 러시아와 교역을 끊었던 나라들이 오히려 러시아의 천연자원을 공급받지 못해 물가가 오르고 산업이 축소되는 등 이제는 세계화가 끝나고 각자 도생의 시대가 다시 열린 것이 아니냐는 전문가들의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느 때보다 자국 영토의 자원이 중요해진 상황에 일본과 중국은 아직도 한국의 땅을 넘보고 있는데요. 일본이 탐내는 독도 이야기는 이미 어린아이들까지 알 정도로 심각성이 잘 드러나 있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중국이 탐내는 이어도는 그에 비해 관심이 적은 게 사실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수십 년 전부터 우리나라의 이어도를 탐낸 중국의 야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어도는 제주도의 전설 속 섬 이어도의 이름을 딴 마라도 남쪽에 위치한 암초입니다. 이어도는 천구백오십이 년 이승만 대통령에 의해 공표된 대한민국과 주변 국가 간의 수역 구분과 자원 및 주권 보호를 위한 경계선인 평화선에 의해 우리나라 영토로 포함되었습니다. 한낱 암초에 불과한 이어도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배타적 경제 수역 때문인데요. 암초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분쟁의 대상이 되지는 않지만 이어도가 속해 있는 구역이 분쟁의 이유가 된 것입니다. 이천삼 년 우리나라는 이어도에 해양과학기지를 건설했습니다. 국경상 남쪽 끝에 위치한 이어도에 과학기지를 건설해 보다 정확하게 기후, 태풍 등을 관측하기 위함이었는데요. 중국은 배타적 경제 수역 경계가 정확히 확정된 것이 아닌데 왜 마음대로 기지를 건설하냐며 화를 냈습니다. 이에 한국은 두 나라의 수역이 겹칠 경우 그 중간 지점을 기준으로 삼는다는 중간선의 원칙상 그 범위 안에 있는 이어도는 당연히 한국 땅이라는 의견을 냈고, 중국은 중국이 한국보다 인구가 서른 배나 많고 면적이 백 배나 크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들며 중간이 아닌 중국이 더 많은 해역을 차지해야 한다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꾸준히 중국은 이어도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는데요. 이천십일 년 이어도 근방에서 인양 작업을 하던 한국 선박에 중국은 왜 중국의 영토에 들어왔냐며 작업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한국 해경이 출동하자 중국 관공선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이듬해 이천십이 년 중국이 이어도는 중국 관할에 있기 때문에 감시선과 항공기를 통해 순찰하겠다고 말하자 한국에서 크게 반발했고, 겁을 먹은 중국은 이어도 해역을 중국 관할 구역화하려는 의도는 없었다고 꼬리를 내리며 물러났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음해 방공식별구역에 이어도를 포함시키며 또다시 이어도를 집어삼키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방공식별구역이란 영공 침입을 방지하기 위해 각국이 설정하는 공역인데요. 국제법상 영공으로는 인정되지 않지만 우리 구역 내에 들어오려면 허락을 받아라는 개념의 방어체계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우리나라에게 이어도 근방으로 들어오지 마라라고 말해버린 것이죠. 우리 정부는 중국이 일방적으로 정한 것은 인정할 수 없다며 중국이 마음대로 침입한다면 도발로 간주하고 대응하겠다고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이에 중국은 한국과 대화로 해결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결국 방공식별구역을 철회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비슷한 시기 마라도 영공 일부가 일본의 방공식별구역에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이 추가로 드러났는데요. 열이 받은 국방부는 국내 방공식별구역을 공식적으로 늘려 공, 해군을 파견하며 일본과 중국의 영토 침범을 절대 허용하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제 대놓고 이어도를 집어삼키는 것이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우리 영토에서 몰래 해양조사를 이어나갔습니다. 게다가 중국 어선들이 우리 구역에 들어와 불법 포획을 계속하게 되자 한국은 비장의 수를 꺼내들게 됩니다. 바로 암초인 이어도를 인공섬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것인데요. 조금 생소할 수 있는 인공섬은 영토 확장이나 기피시설 설치를 위하는 등의 목적으로 만들어집니다. 최근에 와서야 만들어졌을 것이라는 생각과 달리 이미 삼국시대부터 만들어지던 꽤 오래된 영토 확장 방법이며 다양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인공섬을 가지고 있는 나라 중 하나인 일본은 천육백삼십육 년 나가사키의 데지마라는 인공섬을 만들었습니다. 축구장 두 개 규모의 이 섬은 포르투갈인을 모아 격리시키는 용도로 사용되었는데 당시 쇄국 정책을 펼치고 있던 일본에서 유일한 외국과의 교류 역할을 하였습니다. 중국은 이미 이천십사 년부터 남중국해 일대의 인공섬을 꾸준히 조성하며 일대를 군사요새화하고 있었는데요. 베트남과 영유권 분쟁 지역인 남중국해에 여러 개의 인공섬을 건설하고 이 중 이미 세 곳을 군사화시켜 주변국들을 위협해왔습니다. 이어도에 과학기지를 설치한 것만으로도 화를 냈던 중국인데 자기들은 군사기지화 시킬 정도라니 정말 내로남불이라는 단어로도 설명이 불가능한 나라인 것 같습니다. 만약 한국이 인공섬을 만들고 그 섬이 완전한 섬으로 인정되면 주변 십이 해리 내의 바다가 영해가 되는데요. 배타적 경제 수역과 달리 영해는 마음대로 접근조차 불가능한 그야말로 우리나라의 영토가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국의 불법적인 침범을 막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이 인공섬까지 만들어버리겠다는 생각이 들자 중국은 이어도에서 한 발 물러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이제는 이어도를 포기하고 다른 구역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 구역은 다름 아닌 태평양에 있습니다. 한국 땅이 태평양에 있다고? 라는 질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바로 하와이 근처에 있는 해저 단열대 클라리온-클리퍼톤 해역입니다.
유엔은 무분별한 자원 개발로 인해 전쟁이 벌어지고 생태계가 파괴되는 것을 막기 위해 각종 기구를 설립했는데요. 이는 사람이 사는 육지뿐 아니라 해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엔은 천구백구십사 년 유엔 해양법에 관한 협약을 통해 누구의 소유도 아닌 바다 한가운데를 세계적으로 함께 관리하기 위해 국제해저기구를 설립했습니다. 제이에스에이는 세계 각국의 나라들에게 해양을 탐사하고 개발할 수 있는 권한을 팔았는데요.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사 년 십오만 제곱킬로미터, 한반도보다 큰 크기의 지역의 개발권을 삼백사십억가량의 돈을 주고 샀는데요. 이곳이 바로 클라리온-클리퍼톤 해역입니다. 당시만 해도 무슨 태평양 개발권을 그렇게 큰 돈을 주고 사는 거냐? 돈을 땅에 버리는 거 아니냐는 비웃음을 사기도 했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해저를 뭘 믿고 사냐는 말이었죠. 하지만 모두가 비웃었던 이 구역은 말 그대로 노다지였습니다. 이천이 년 제이에스에이는 선행투자가에 부과된 의무사항을 충실히 이행한 대한민국에게 허가 면적 중 절반인 칠만 오천 제곱킬로미터를 단독으로 개발할 수 있는 권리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해역을 개발한 탐사대들은 이 지역에 어마어마한 양의 망간단괴가 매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계 곳곳 해저에서 나온다는 망간단괴가 바로 이 클라리온-클리퍼톤 해역에 가장 많은 양이 매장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진 것인데요. 망간단괴는 앞서 독도에서도 다량이 묻혀있는 것으로 밝혀져 많은 화제를 낳았습니다. 대체 망간단괴가 무엇이기에 그렇게 보물이라고 호들갑을 떠는 것일까요? 바닷속의 검은 황금이라고도 불리는 망간단괴는 백만 년에 일 밀리미터 정도 매우 천천히 성장하는 금속 광물입니다. 이때 주변 환경이 안정적이어야 하며 오랫동안 해양 침전물이 퇴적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거기다 그 침전물 안에는 단단한 조개 껍질이나 상어 이빨 등이 있어야 하며 응축 과정에는 고운 입자의 퇴적물들이 위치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정말 까다로운 조건을 갖추고 있는 망간단괴가 바닷속의 보물로 불리는 이유는 바로 구성을 이루고 있는 희귀 광물질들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육지의 광석에 함유된 금속은 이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망간단괴의 경우는 사십여 종의 금속 원소의 구십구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순도의 높은 함유율을 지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게다가 더욱 중요한 것은 바로 망간단괴 안에 함유된 금속의 종류입니다. 망간단괴는 망간, 니켈, 구리, 코발트와 같은 산업 가치가 매우 높은 금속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 가장 많은 함유량을 가지고 있는 망간은 철강 산업의 필수적인 자원인데 우리나라의 육지에서는 망간이 거의 생산되지 않아 수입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 자원을 해양에서 가져올 수 있다면 수입 의존도가 매우 낮아져 철강 산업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최근 전문가들은 이 망간보다도 니켈, 코발트에 더 주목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들이 요즘 세계적인 대세가 돼가고 있는 전기자동차의 배터리 핵심 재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알짜배기 금속들을 함유하고 있는 망간단괴는 세계적으로 가장 중요한 자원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망간단괴가 클라리온-클리퍼톤 해역 안 우리나라 구역에 무려 오억 육천만 톤, 매년 삼백만 톤씩 채굴해도 앞으로 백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채굴할 수 있는 양이 존재하고 이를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이백조 원이 넘는 가치라고 하니 삼십 년 전 삼백억이 만 배에 가까운 거대한 가치가 되어버린 것인데요. 아무것도 모르고 모두가 비웃었던 때에 가치를 깨닫고 자원을 캘 수 있는 환경을 만든 우리나라 과학자들이 정말 자랑스러워지는 순간입니다.